세계선교사 중보기도회는 지난 팬데믹 기간 동안 하나님이 우리 선교사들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선물입니다. 코로나로 인해 사역들이 멈춰질 수밖에 없던 안타까운 상황에 하나님께서 줌을 통해 기도하라고 도전 주셔서 필리핀에서 몇 명의 선교사들이 시작해 현재는 약 오십 개국에서 이백여 명의 선교사들이 매일 눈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 시대의 진정한 부흥을 기대하며 열방을 품는 기도 공동체로 성장해가는 KWMI 기도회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쉬지 않고 기도회를 열고 있고 또 매주 금요일 철야 기도회와 이십사 시 삼백육십오 일 중보기도 릴레이 또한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. 당신의 기도가 세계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?